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빗썸의 현재 이 원화마켓과 업비트에서는 BTC마켓에서 얼마 전 최종적으로 상장 폐지가 결정된 이 펀디 AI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우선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 말씀 정중히 함께 드리면서 영상 빠르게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 펀디에이아이 업비트 BTC마켓에서는 이미 이처럼 140%가량의 상폐빔이 이미 먼저 나왔는데, 지금 전체 펀디 AI가 거래되고 있는 거래소들 중에서 현재 거래가 체결되고 있는 것 중 업비트보다는 빗썸에서 80% 이상의 거래가 체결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한 번도 제대로 된 상폐빔이 나오지 않은 이 빗썸에서도 이제 곧 이런 상폐빔적인 랠리가 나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. 이 펀디 AI는 사실 빗썸에서는 이미 이처럼 300%가량의 상승이 먼저 나왔던 이력이 있기도 하지만, 또 지금 이 현재 펀디에이아이 가격대가 이런 상승을 나오게 했던 가격대보다도 더 저렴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구간 자체가 상폐빔 저가 매수의 구간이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, 또 그도 그럴 것이 최근 흐름상 얼마 전까지 이 추세적 하락을 지속해오던 도중에 최근 거래일에 진입하면서 이런 추세적인 하락의 흐름도 어느 정도 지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곧 상폐빔을 뿜어낼 시점도 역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도 함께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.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, 이미 이전 나왔던 급등 때도 그랬지만 사실 이 상폐빔이라고 하는 건 한번 급등을 보이고 나면은 그 직후 급락도 바로 나오는 것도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 목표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고, 또 그 목표가 구간에서는 뒤도 안 돌아보고 무조건 바로 익절을 하셔야만 하는데요. 또 이 펀디 AI가 최종 상장 폐지가 되기까지도 이제 어차피 약 10일가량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 펀디 AI에서의 상폐빔은 최소 2번에서 3번 정도는 앞으로도 더 추가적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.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펀디 AI의 이번 상폐빔 타점 잘만 이용하실 수 있다라면 많게는 이 수천 퍼센트의 수익까지도 충분히 챙겨가실 수가 있을 텐데요. 실제로 이미 펀디에이아이 재단과 세력들이 물량을 이미 한 특정 가격 구간을 설정을 해서 그 가격 구간 안에서 매도로서 먼저 선제적으로 주문을 넣기 시작하고 있는 그들의 이번 첫 번째 상폐빔이자 목표가까지도 함께 확인되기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곧 나오게 될 이 상폐빔에 대한 정답지, 그러니까 이 목표가도 사실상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솔직히 이 상폐빔이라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재단과 세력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들은 이제 앞으로 작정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차트를 위아래로 흔들어 댈 겁니다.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펀디에이아이 상폐빔의 타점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제 와서는 무슨 이 차트적인 기술적인 분석 같은 걸로 타점을 잡아내야 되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이들 이 재단과 세력의 흐름만을 기준점을 삼고 대응점을 잡아가시면 쉽게 수익 타점 잡아내실 수 있게 되실 건데요. 그리고 또 이 사실상 이 상장이 폐지되는 코인들에서 상폐빔을 나오게 하는 이 시나리오도 사실상 몇 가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상폐빔 시나리오들에 대해서만 미리 잘 파악해 두셔도 사실 이번 펀디 AI에서 나오게 될 상폐빔 타점 잡아내시는 데는 훨씬 더 수월해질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이런 상폐빔 시나리오를 미리미리 파악해 두실 수 있도록 제가 미리 정리해둔 이 상폐빔 대응 자료집도 함께 있어서 이걸 여러분들께 현재 한시적으로 100% 무료로 바로 보내드리려고 하고요. 이뿐만 아니라 제가 앞서 말씀드린 현재 이 재단과 세력들이 매도로서 이 특정한 한 가격 구간을 설정해서 이미 선제적으로 주문을 넣고 있는 그들의 이번 첫 번째 목표가까지 제가 일체 금전 요구 전혀 없이 100% 무료로 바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근데 이 부분 일체 금전 요구 없이 100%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영상 서두에서 미리 요청드렸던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 말씀드리고, 모두 눌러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-2397-4980으로 제게 이처럼 펀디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방금 앞서 말씀드렸던 이 상폐빔 시나리오가 정리되어 있는 이 대응자료집과 함께 이제 곧 나오게 될 이번 펀디에이아이 상폐빔에 대한 목표가 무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특히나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상폐빔 시나리오 정리한 대응자료집은 꼭 이번 펀디에이아이 말고도 앞으로 상장이 폐지되는 다른 코인들에서도 상폐빔 타점 잡아내는데도 함께 활용할 수가 있는 모든 상폐빔 시나리오를 다 정리한 대응자료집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오게 될 이 상장 폐지 코인과 관련해서도 꽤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는 말씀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혹시 나는 이런 대응 자료집이나 목표가 같은 거 미리 알고 있는 거 필요 없고 나는 실시간으로 대응 타점 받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. 이런 분들은 제가 이번 펀디에이아이가 최종적으로 상장 폐지가 될 때까지만 한시적으로 무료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하나 있는데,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서 다른 분들과 이 타점과 목표가에 대한 의견 공유도 함께 나누시고, 또 무엇보다 매일같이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도 제가 매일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매일같이 이 수익 쌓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-2397-4980으로 이렇게 소통이라고 따로 보내주시면 이분들께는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역시 무료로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처럼 소통이라고 따로 말씀해 주시면 되신다라는 것까지 알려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